아, 좋다. 네. 부장님, 여기 은근히 렌트카 많이 지나가죠?
이게 차 계속 지나가는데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고산 수월봉 차귀도 앞에.
아, 수월봉 차귀도.
예, 노을샷 맛집. 노을.
노을 좋아합니다.
붉은 노을.
예. 난 옛날, 옛날 사람이네요, 저로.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아, 예. 그렇, 뭐, 아니, 형님들 또 영상 길면 싫어하니까. 지난번 여기 안의 모습을 좀 찍고 싶었는데, 어, 못 보여드렸어요. 키가 없어서. <laughs> 그건 그렇고. 안에 좀 보여드리고 나머지 설명 좀 드릴게. 이거 십구 년식입니다. 높이 육 점 삼 미터 최대. 그러니까 복층형인데, 어, 안에 방도 있습니다.
방도 있고, 화장실은, 화장실도, 화장실 두 개.
네. 화장실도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고. 그러니까 상가에 원룸이 안에 있다. 음. 근데 복층형이다 보니까 그게 가능한 겁니다. 지금 빔, 네, 빔 프로젝트 딱 올렸을 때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자기 뭐 사무실 하면서 살면서 이 안에 손님들 오면은 조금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
아, 층고, 층고 되게 높네요. 커피숍, 공방, 뭐 이런 것.
예, 예. 저는 이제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조금 시간이나 여유가 정년 후, 퇴직 후에 하면 엘피판 이렇게 놓고 음악 감상하는, 예, 음악 감상실.
아,
그리고 이제 집에서, 어, 가끔 와이프가 이제 열받게 하면, 예, 잠깐 나와서 이제 요거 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우리 서태지와 아이들의 필승.
아, 그죠. 예.
예.
필승.
예. 부장님 되게 감명 깊게 하시던데 그거.
저희는 필패입니다. 필패.
아, 예.
필승 아니고. 예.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십구 년도에 높이 육 점 삼 미터로 어, 근린생활시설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됩니다.
음.
네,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고 원래 이런 목적으로 지은 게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카페 하시려고 폴딩으로 다 하셨어. 그리고 앞에가 아마 거의 영구조망권인 게 금방 농정과 확인해 보니까 저기 우량농지랍니다. 그러니까,
우량농지는 뭐죠?
그러니까 일종의 그린벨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주특별자치도에서는 우량농지로 표현을 하는데 농업적인 생산만을 위해서 농업인만 거의 농사를 지으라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예, 거의 그렇다.
그럼 건물은 들어설 수 없.
예, 일반인들이 매입을 해서 뭔가를 한다는 건 힘듭니다. 근데 지금 건물 들어온 거 외에는 추가적으로는 좀 힘들 것 같다. 그래서 앞에 한 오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까지 view가 쫙 나오더라고. 멀리 산방산까지. 자, 오늘은 흐린 기억 속에 그대라서, 예, 흐린 기억 속에.
아, 현, 현진영.
예, 가시죠. 아, 여기 사무실 한번 볼까?
계단 복층이죠, 여기.
예, 복층이죠. 근데 복층인데 위에가 굉장히 높다. 아, 일반 허접한 복층하고는 비교하면 안 돼. 이건 이 층이라 거의.
어, 사무실 용도로 쓰시는 거네요, 여기.
예. 그쵸. 도로 쓰고 요 안쪽에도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단점. 여기는 살짝 걸릴 수도 있어. 키 백팔십이 들어왔을 때. 백팔십삼이.
백팔십은 걸린다. 백칠십은 안 걸린다.
백칠십오까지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laughs>
여기서 자신의 키를 알 수 있겠네요, 딱.
아, 그렇죠.
네.
예. 근데 뭐 좌식으로 해도 되고, 나중에 테이블을 받더라도 좌식으로 할 수도 있고, 놀이방 줄 수도 있는 거고, 식당을 하게 되면. 뭐 아이들이 뭐 날라차기해서 백칠십까지 튀어 오르는 애들 없잖아요.
괜찮네요.
공간 되게 넓은데 이 짐 다 빠질 겁니다. 사실 좀 불편해 하실 분도 있어서 일부러 좀 그때 안 보여준 것도 있는데 키가 없었습니다. <laughs>
짐들만 다 빠지면 깨끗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파란 거 짐 다 싸놓, 싸놓고 있거든요. 이거 금방 빠질 겁니다. 그리고 외부 화장실.
아, 화장실.
예.
화장실 여기 하나, 두 개.
예, 화장실. 청소가 안 돼 있으니까 빨리 보고 가게. <laughs> 이거 저 당근마켓에 업체 전화하시면, 예, 신사임당 이제 몇 장으로 해결이 다 됩니다. 예, 세부 청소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예, 부장님도 집에서 쫓겨나면 들어갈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됩니다.
원룸.
예, 원룸.
네. 아, 원룸 좋아합니다.
안에 화장실, 샤워장까지 다, 다 있어. 예. 이게 막 크지는 않아요, 공간이. 한 삼 미터. 한 삼십육짜리 컨테이너 하나 정도 될 건가 말 건가 모르겠다.
여기도 주방 하나, 여기도 화장실.
예, 주방. 그래, 있을 건 다 있어. 화장실. 예, 세탁기 <laughs> 돼 있고. 아무튼 이 짐은 다 빠질 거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끊고. 자, 오늘 물건의 포인트 다시 한번. 어, 앞에가 우량농지로 거의 오 킬로미터 정도의 view가 거의 영구조망권으로 보셔야 돼요. 음, 농업적인 생산 외에는 일반인들이 매입 자체도 힘듭니다. 개발 행위도 힘들고. 그래서 지금 이 view가 고산 차귀도 수월봉 앞에 바로 요 뒷동산이거든요. 어, 관광객들도 은근히 좀 다니는 데라서 상업적인 목적도 좋고, 주택수에 산입이 안 되는 안에 원룸까지 있다. 집도 굉장히 깨끗하고 쓰기 좋게 카페 형식으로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로 쓰실 분도 좋고, 뭔가 내가 퇴직하고 제주도에 소소하게 좀 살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세컨 하우스라면 차후에 좀 용도 변경이 편한 예, 그런 것도 좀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지는 백오 평에 건물은 스물일곱 평이고요. 어, 추가적으로 부지 매입도 가능합니다. 옆에 오백 평 좀 넘는데 매입하시면 이억 구천구백, 얘도 지금 이억 구천구백입니다. 어, 시기가 많이 어려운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의 선택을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도 알고 있고요. 어, 요즘 들어 느끼는 거는 그거보다도 여러분들의 인연과 그리고 우리의 남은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겠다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예. 너무 그 제가 비관주의자는 아닌데 그렇더라고요. 작년에 한, 재작년에 한 세 명 보내고 보니까 어, 별소리를 다 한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제주도에 와서 단순하게 돈도 돈이지만 내가 좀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예, 신경을 많이 안 쓰더라도 세컨하우스 겸 별장 겸 주택수에 산입이 되지 않는, 경관도 어느 정도 조망이 되는, 바닷가도 가까운 이 모든 거를 다 갖췄다고 하면 이 차선에 붙은 오늘의 상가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늘 확실한 물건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이소장이 되겠습니다. 부재 중일 때는 꼭 문자를 넣어주세요. 제가 전화 못 드리는 경우 많고요. 주말에는. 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음, 감사합니다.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